자, 수학익힘책 74쪽 1제곱센티미터를 알아보기 문제풀이입니다. 자, 1번 주어진 넓이를 쓰고 읽어보세요. 첫 번째 거는 1제곱센티미터죠. 자, 이렇게 씁니다. 자, 1cm에다가 제곱을 붙여주면 돼요. 읽기는 어떻게 하나요? 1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읽죠. 자, 굳이 읽기니까 이렇게 한글로 쓰지 않아도 그냥 맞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문제 5제곱센티미터죠. 5제곱센티미터. 한 번 더 쓰자면 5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읽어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2번 넓이가 8제곱센티미터인 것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한 칸이 1제곱센티미터이기 때문에 개수를 세어서 넓이를 찾아주면 되겠죠. 8칸인 도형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세줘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니까 맞네요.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얘는 10제곱센티미터입니다. 자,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제곱센티미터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얘도 8 통과입니다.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얘도 8이네요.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이라 6제곱센티미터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8제곱센티미터입니다. 자, 8제곱센티미터인 도형은 모두 4개였네요. 자, 3번입니다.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도형 가는 도형 나보다 넓이가 얼마 더 넓은지 찾아야 돼요. 그러면 가가 몇 칸인지 나가 몇 칸인지 세어서 빼주면 되겠죠. 자, 가는 10칸이니까 10제곱센티미터고요. 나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제곱센티미터네요. 자, 여기서 여기를 빼주면 되겠죠? 얼마 더 넓어요? 1제곱센티미터 더 넓습니다. 자, 4번입니다. 자, 조각 맞추기 놀이를 하고 있는데요. 이 테트리스 같은 모양 중에 이 파랑색 일자 막대로 채워진 부분의 넓이는 모두 얼마인지 우리가 구해볼 거예요. 우선 이 파란색 막대 하나는 4칸이기 때문에 4제곱센티미터죠. 그런데 이 막대가 지금 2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총 몇 개인가요? 8칸이죠. 8제곱센티미터입니다.
자, 5번. 모양 조각이 차지하는 부분의 넓이는 얼마인가요? 이 색깔 칠해져 있는 조각들의 개수를 모두 세어보면 되겠죠. 자, 좀 많지만 하나하나 세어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자, 몇 개냐면 36개네요. 그러면 36제곱센티미터입니다. 자, 6번입니다. 도형의 넓이를 1cm씩 늘리며 규칙에 따라 그리려고 하고 합니다. 자, 1제곱센티미터이기 때문에 한 칸씩 늘어나고 있어요. 자, 빈칸에 알맞은 도형을 그려보세요. 자, 여기서 지금 이렇게 한 칸이 추가돼서 4가 됐고요. 자, 어디가 추가됐는지 모르겠지만 6을 보니까 4와 6을 보니까 얘네 두 개가 추가된 상황이에요. 그러면 5에서는 둘 중에 하나가 추가되게 그렸으면 되겠죠. 자, 이 4에다가 왼쪽 아래에 하나 추가하든지 오른쪽 아래에 하나 추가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오른쪽 아래에 자, 요렇게 한 개를 추가해서 5칸에 만들어줘도 되고요. 아니면 자, 이런 식으로 4에다가 왼쪽 아래에 한 개를 추가해서 만들어줘도 되겠습니다. 5칸만 아래에 한 칸 추가해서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이제 1제곱센티미터 단위 넓이 알아보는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